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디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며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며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10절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삶을 하나님의 교훈으로 무장하게 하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말씀에 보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사람이 내어놓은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레데 교회에 침입한 거짓 교사들의 삶도 그랬습니다. 바울은 이들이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하나님을 부인한다 말하면서 이들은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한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린 자라라고 이렇게 바울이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책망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책망했듯이 거짓 교사들의 삶도 그랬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시인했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위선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거짓 교사들의 위선을 언급하면서 디도에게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가르치고 범사의 선한 본을 보리라 라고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아멘.
바울이 디도에게 바른 교훈으로 합당한 것을 말하라 명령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어떠한 사람입니까? 목회자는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리 가운데로 바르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교훈하는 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듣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세상의 가치에 쉽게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큐티를 하고 설교 말씀을 듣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며칠 동안 큐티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세속적인 가치에 쉽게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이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66권의 성경 안에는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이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들이 담겨져 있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들은 성도들이 좋은 설교만 듣기 좋은 좋은 설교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책망하는 설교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들이 성도들의 눈치만 보고 기복적인 설교만 하는 것이라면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없기 때문에 성도들이 제약된 길을 걸어갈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책망하고 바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설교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교인들이 싫어한다는 이유로 예언서 설교를 꺼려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언서 설교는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그런 말씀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이런 설교들 듣다 보면 막 싫어한다는 이유만으로 예언서 설교를 꺼려하는 목사님들 계십니다. 진짜 좋은 목사님들은 성경에 있는 말씀 그대로 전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모든 일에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교를 할 수 있는 목사님들이 좋은 설교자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계속해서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전하며 모든 세대가 범사에 선한 본을 보리라 라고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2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디도에게 어떠한 권면의 말씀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라 함이라. 아멘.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클레시아의 뜻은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자들의 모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 사람이나 교회로 부른 것이 아니라 창세전부터 영생을 주기로 작정한 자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서 세워진 것이 교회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거룩한 사람들의 모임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전혀 다른 가치관과 선한 삶을 통하여서 세상을 놀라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부름받은 거룩한 무리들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말씀하시면서 너희의 착한 빛을 사람들에게 비치게 하여 너희 선한 행실을 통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선한 삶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통하여서 세상에게 울림이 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한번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바울이 디도에게 모든 세대들에게 바른 교훈으로 가르치라 명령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선한 삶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과 뭔가 다른 그런 삶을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선한 삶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에게 뭔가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라라고 그렇게 바울이 디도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름이 없이 살아가는 것이라면 세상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7절과 8절에서 디도에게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이 되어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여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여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라라고 이렇게 바울이 디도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7절과 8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자리에서 선한 일에 본이 되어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나 세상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조롱거리가 되거나 비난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삶을 통하여서 아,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다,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 이미지를 우리가 심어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과 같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모든 일들의 본이 되어 우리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의 선한 삶을 통해서 우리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부끄러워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디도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일에 선한 일에 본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전에 읽었던 책 중에 이야기가 생각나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김천에서 설렁탕 집을 운영하고 있는 한 교인이 있었습니다. 이 가게 주인은 예수님께 대접해도 부끄러움이 없는 설렁탕을 끓이려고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재료만 사용했습니다. 뼈와 고기도 제일 비싸고 좋은 재료들만 사용했다고 합니다. 김치를 담가도 무, 배추, 고춧가루, 마늘, 생강까지 모두 제일 좋은 그런 재료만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뼈를 끓이는데 거래처에서 뼈를 잘못 보냈는지 뽀얀 국물이 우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누런 국물이 이렇게 우러나왔다고 합니다. 24시간 동안 국물을 끓였는데도 불구하고 누런 국물이 나와서 거래처 사장에게 전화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뼈 장수가 하는 말이 뼈가 바뀐 것 같다며 죄송한다 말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사장님, 오늘 하루만 커피 프림을 타시죠라고 말하면서 어떤 가게들은 낮은 품질의 뼈를 사다가 커피 프림을 타서 설렁탕 국물을 만드는데 오늘 하루만 커피 프림을 타서 장사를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뼈장수가 설렁탕 주인, 가게 주인에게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이 집사님 네 분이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누른 국물을 다 버리고 가게 앞에 이런 글귀를 써놓았습니다. 오늘은 설렁탕 재료가 좋지 않아 장사를 못합니다 라고 이렇게 글귀 하나를 써놓았는데 그날 이후 그 설렁탕 집은 소문을 들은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렇게 이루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이 가게 주인을 인식하게 되었습니까? 저 가게 주인은 음식을 갖고 장난치지 않고 정직하게 장사한다는 소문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가게에 몰려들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일에 선한 일에 본이 되어지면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악인의 장막은 멸망할 것이지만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왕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설렁탕 주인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설렁탕 가게 주인의 그런 선한 삶을 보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어진 모든 삶 가운데 정말 선한 일의 모범이 되어지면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선한 삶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삶 또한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무정한 세상입니까? 바울은 말세에 나타나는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 시대가 지금의 시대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본이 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그 영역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교훈이 빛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9절과 10절에서 종들은 상전들에게 정직과 충성과 신실함으로 하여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의 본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그 교훈이 빛나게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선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9절과 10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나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비천한 종이라 할지라도 주인에게 충성되고 정직하고 신실한 삶을 통하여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교훈이 빛나게 하라라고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매일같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여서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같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때 바로 그 삶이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무수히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훈을 따라 삶 속에서 선한 삶을 살아갈 때 바로 그 삶만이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삶 가운데 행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과 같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교훈이 우리의 신실한 삶을 통하여서 빛나게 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든 선한 일에 본이 되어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도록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또한 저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그 영역 속에서 믿음의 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냥 그 말씀을 흘려보내는 자들이 아니라 말씀을 들었더라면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삶의 그 영역 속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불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의 신실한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지탄을 받고 있는 그 이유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듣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믿음의 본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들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우리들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늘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들을 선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시고 응답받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